안녕하세요. 박동진 소장입니다. 오늘은 상가 매매 물건 소개입니다. 단독 상가가 아닌 구분 상가 소개로 충분히 메리트 있는 물건이어서 소개를 해드리니 채널 돌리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수익률은 7%이나 앞으로 8% 이상까지 나올 수 있는 상가입니다. 평당 1100만원이라는 금액 또한 아주 좋으며 전용률이 높아서 가치가 높은 구분 상가입니다. 현재는 슈퍼마켓으로 임대 중이며 개인이 아닌 법인 회사에서 아파트 준공 후 현재까지 10년 이상 임대 중에 있습니다. 직접 마트를 운영하실 분께도 앞으로 2년 후엔 명도도 가능하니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한 상가입니다. 그리고 주변 대형 개발 사업들이 이제는 오랫동안 무르익어 열매를 맺을 시기가 다 돼가고 있어 시세 차익도 충분히 노려볼 만한 상가입니다. 오늘의 물건지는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 오션시티입니다. 명지동 오션시티는 정부에서 1990년에 시행한 택지개발 사업으로 2000년도 연말에 준공되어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2005년에 공동주택 용지가 매각되면서 개발되어 2014년에 모든 용지가 개발 완료되고 입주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택지개발 사업이 준공이 되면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관리를 하게 됩니다. 해당 구역별로 용지를 지정하게 되며 해당 용지에 맞는 용도로만 건축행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택지개발 사업으로 준공된 곳들을 보면 예전 사업지들에 비교해 주거지보다 상업지 비율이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쉬운 예로 현재도 개발 진행 중인 명지동 국제신도시를 보면 주거지에 비해 상업용지의 비율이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가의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뜩이나 상가 부지가 많은데 신축하는 아파트마다 주상복합 형식으로 많게는 1층에서 3층까지 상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은 입점할 수 있는 상가들이 넘쳐나서 공실률이 높아서 매도자보다 매수자가 우위인 시장으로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져서 상가 가치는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전에 시행된 택지개발 사업을 보면 주거지에 비해 상업지 비율이 낮아서 공실률은 낮고 상가는 부족하기에 매수자보다 매도자가 우위인 시장으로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서 상가 가치는 상승합니다. 양산 신도시와 양산 증산 신도시를 비교하셔도 아실 것입니다. 증산 신도시는 상업지 비율이 높아서 대부분의 상가들이 계속해서 공실로 비워져 있습니다. 명지동 오션시티는 2000년도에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공동주택 부지가 거의 대부분이며 그 외 국유지와 학교용지, 단독주택용지, 상업용지 순으로 상업용지 비율이 아주 낮습니다. 상가는 주거세력만 있는 곳에서는 공실 없이 유지하기에는 입점할 수 있는 업체들이 제한적이어서 힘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상가 부지가 많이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부산시에서 대중교통시설이 제일 열악한 강서구에는 하단-녹산선 개발은 오랜 숙원 사업입니다. 당초 정거장 13개소에서 11개소로 축소하는 것으로 재기획하여 2020년 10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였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만큼 사업기간을 최대한 단축하여 2026년에 착공하여 2029년에 완공을 한다고 합니다. 명지 오션시티에도 경전철이 개통하게 되면 그동안의 강서 주민들의 대중교통 이용 시 불편함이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와 부산시에서는 2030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엑스포 경쟁 후보지들에 비해서 부산에는 국제공항이 없어 접근성이 떨어져 가덕도 신공항의 조기 개항은 부산 엑스포 유치의 필수 조건으로 엑스포 개최 이전인 2029년 연말에는 개통을 한다는 것이 목표입니다. 개항 시기가 2035년 6월에서 2029년 연말로 앞당겨진 만큼 기존의 공항을 전부 해상 매립 방식으로 건설하는 방식에서 육지와 해상에 걸쳐서 공항을 짓는 방식으로 선정하여 해상 매립량을 절반으로 줄여서 공사기간을 단축하기로 하였습니다. 대중교통시설이 턱없이 부족한 강서구에 더 이상 미뤄져서는 안 될 하단-녹산선 개통과 가덕도 신공항이 개항하게 되면 서부산과 동부산의 균형 발전이 이루어지는 시발점이 될 듯합니다. 물건 상세 내역입니다. 소재지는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 계약면적 252.25평, 전용면적 187.67평, 판매시설이며 지상 1층입니다. 2009년 5월 1일에 사용승인 났습니다. 방향은 북향입니다. 주차대수 1556대. 매매 가격은 28억 원입니다. 평당가는 1100만원, 보증금 12억 원, 월 차임은 950만원, 부가세 별도. 현재 수익률은 7.12%입니다. 현재 마트로 임대 중에 있습니다. 기본 관리비는 현재 세입자분께서 아파트 준공 후 입주해서 지금까지 운영 중이라서 소유주분께서는 정확히는 모른다고 하십니다. 5년마다 재계약을 하였고 계약 만료는 2025년 7월입니다. 1년 전에 임차인인 법인회사에서 마트 리모델링을 하여서 재계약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입점업체가 아닌 다른 마트 회사에서도 임차 의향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 소유주분과 임차인은 재계약 시점마다 월세 인상을 하여서 2025년 7월 만료 시점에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하면 월세 인상을 하여 재계약을 하면 지금보다 더 수익률은 올라갈 듯 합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 적용을 받는 기준금액은 부산의 경우는 보증금 월세를 환산한 금액으로 6억 9천만 원까지입니다. 이곳의 환산보증금은 21억 5천만 원입니다. 법 적용 범위를 넘어서는 금액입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범위 안에 해당하면 5% 이상 월세 인상을 할 수 없지만 이곳은 적용 범위 안에도 포함이 안되며 만약 상가임대차 보호법 적용을 받는다고 해도 계약갱신의 경우에는 월세 5% 상한선이 적용되어도 재계약을 하는 경우에는 서로 간의 협의를 통해 월세 상한선 제한 없이 인상할 수 있습니다. 만약 재계약 시점에 월세를 5% 인상한다고 가정하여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보증금 12억 원은 그대로 놔두고 월세 950만원에서 곱하기 100을 하여 환산을 합니다. 9억 5천만 원이 되고 보증금 12억 원과 합산을 하면 21억 5천만 원이 됩니다. 21억 5천만 원 곱하기 5% 하면 1억 750만 원입니다. 여기에 아까 환산하면서 곱하기 100을 하였던 것을 다시 나누기 100을 하여 원 상태를 만들어 줍니다. 그럼 107만 5천원이 되게 됩니다. 기존 월세 950만원에서 5% 인상분 107만 5천원을 더하면 157만 5천원이 되게 됩니다. 월세를 5% 올리게 되면 수익률은 7.93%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재계약 시에는 월세 상한선 제한은 없으며 이곳은 환산보증금이 높아서도 상가임대차 보호법 범위를 넘어서는 곳입니다. 마트를 직접 운영하실 분께서는 계약 만료 시점 몇 개월 전부터 미리 계약 연장을 안 하겠다는 통보를 하시면 됩니다. 이왕이면 서면 통보 방식으로 문서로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곳 상가는 전체 임대차 기간이 10년을 넘어서는 경우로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를 임대인은 거절하여도 됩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 제10조 2항에 따르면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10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 현재 임차인은 2025년 7월이 되면 총 임대차 기간이 15년이 되므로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 있으며 직접 자가 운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단독 상가로 된 내 토지 위의 건물에서 마트를 하시려면 최소 대지 면적이 200평 이상은 되어야 일반 주거지역은 120평 사용, 일반 상업지역은 160평 면적을 마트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비용이 얼마나 산출될까요? 마트를 창업하면서 구석지거나 사람이 없는 곳에서 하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사람들 동선이 겹치는 곳이거나 최소 폭 10m 도로는 접해야 할 것입니다. 최소 어림잡아도 평당 2천만원, 총 40억 원 이상은 들어야 합니다. 이곳은 구분상가라는 단점이 있지만 평당 단가는 1100만원 선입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 상가 분양가와도 비교도 안 될 만큼 저렴한 금액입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 상가 전용률은 보통 60%대인데 여기는 전용률이 74.3%라서 상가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명지 오션시티 내 마트들을 조사해보면 일반 상업지역 내 1층 마트의 경우 아파트 단지 내 상가 1층 마트보다 면적에서 협소합니다. 마트와 비슷한 면적이라 하면 땅값이 높기 때문에 당연히 월세는 훨씬 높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션시티 내 마트들을 보면 일반 상업지역의 상가 건물 내 1층 마트보다는 아파트 1층에 있는 마트들이 면적도 크고 장사가 잘 됩니다. 명지동 오션시티는 항아리 상권입니다. 현재 임차인은 법인회사에서 직영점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괜히 오랜 기간 동안 판매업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충분히 수익이 나는 곳이니 운영을 하는 것이고, 투자를 하실 분께서는 재계약 시점에 임차인과 협의를 하셔서 월세 인상을 하시면 지금보다 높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으며, 직접 마트를 운영하실 분께서는 계약 만료 몇 개월 전부터 재계약을 안 하겠다는 통보를 하면 직접 마트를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2030년 안에 하단-녹산선 개통과 가덕도 신공항이 개항하게 되면 지금보다 더 나아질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부산에서 임대가 아닌 자가운영으로 이 정도 금액으로 마트할 곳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며, 이곳은 항아리 상권이며 근처에 홈플러스나 이마트 같은 대형마트도 없습니다. 투자처로 수익률 8%를 노려볼 수도 있고 마트 자가 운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보험물건과 관련하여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 연락 환영합니다. 고객님께서 하시는 사업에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